안녕하세요, 깐핑구입니다. 오늘은 전설 카드팩 투를 한 장 얻을 수 있는 히든 퀘스트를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우선 지혜의 섬 에포나를 최종 완료해 주셔야 하는데, 지혜의 섬 에포나는 스킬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에포나라서 아마 최종 완료돼 있으실 거예요. 그 후 이 탐구에서 엔피씨가 주는 보라 퀘스트까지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. 보라 퀘스트까지 다 완료해 주셨으면 여기 숨겨진 방으로 들어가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여기 큐브가 세 개 있고 또 왼쪽에 이렇게 큐브가 세 개 있을 거예요. 이 큐브들을 하나씩 살펴보기 해줍니다. 또 왼쪽에 가서도 이렇게 큐브를 세 개 살펴보기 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히든 업적 달성이 되고요. 칭호, 여명 얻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천공의 노래로 엘가시아로 가줍니다. 이제 엘가시아 아홉 시 방향에 위치한 여기 명예의 도서관으로 가주면 됩니다. 도서관 들어오셔서 위로 쭉 가주시면 됩니다. 위로 쭉 오셔서 여기 포탈로 들어가주세요. 여기서 막히셨으면 이 도서관 오른쪽에 있는 노란 서브 퀘스트를 깨주시면 될 텐데 총 이 일 걸리는 서브 퀘스트입니다. 한번 깨고 나서 다음날 다시 확인해보면 또 노란 서브 퀘스트가 생겨 있을 거예요. 그것까지 깨주시면 아마 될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 책 살펴보기 하시면 숨겨진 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여기 오른쪽 책 아래에 보시면 여기 살펴보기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지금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아까 얻었던 이 여명칭호를 착용하고 살펴보기를 하시면 이렇게 히든 퀘스트가 활성화됩니다. 이제 이 히든 퀘스트를 완료하면 이 전설 카드 팩 투를 한 장 얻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찾은 거지? 찾아서 제보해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. 아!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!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